안녕하세요. 바카라 조커입니다. 오늘은 고액은 아니지만 강승부 구간에서는 강하게 베팅을 해서 빠르게 수익을 내고 빠지려고 하는데요. 일단 그림장은 투박스로 세컨 구간이 있어서 방에 입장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이런 세컨 구간이 베팅을 하는 게 안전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그림장이 보이면 바로 입장을 하는 편입니다. 지금은 플레이어가 처음으로 투박스에서 줄을 타고 내려왔는데요. 저는 여기서 뱅커로 꺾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흐름을 좀 더 파악해봐야겠지만 장줄보다는 세컨이 더 확률이 높아 보여서 들어갔습니다. 오늘은 시드를 200장 챙겨왔는데요. 오늘도 목표는 2배 정도까지만 생각하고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와, 첫 게임부터 적중이 안 됐는데 장줄 흐름이 아닌 것 같아서 꺾어서 들어갔는데 줄을 타네요. 길게는 줄을 타지 않을 것 같은데 여기선 마틴 베팅을 해서 플레이어로 들어갔습니다. 시드를 여유있게 챙겼기 때문에 베팅도 구간 파악이 되면 아까도 말했듯이 강하게 승부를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은 흐름이 바뀌어서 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오케이, 마틴 베팅을 성공해서 복구되고 이득을 봤습니다. 그럼 베팅금을 올려서 30장으로 플레이어로 들어가 볼게요. 플레이어가 5줄까지 진행이 됐기 때문에 뱅커로 꺾는 것보다는 줄을 타고 내려가는 게 확률이 더 높아 보여서 들어갔습니다. 장줄로만 더 내려오면 좋은 상황인데 와, 여기서 또 끊기네요. 이러면 애매한 구간이 됐는데 여기서도 마틴 베팅을 해서 60장으로 뱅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전에 플레이어가 줄을 타고 내려왔기 때문에 뱅커도 장줄은 아니더라도 세컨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그림장을 세컨 구간으로 보고 방도 입장을 했으니까 흐름은 좀 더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오늘은 초반에 잘 안 풀리네요. 여기서 마틴을 하기엔 한 번밖에 기회가 없기 때문에 일단 복구부터 해야 되니까 베팅금 조절을 하겠습니다. 플레이어는 흐름이 바뀌었는지 예측을 할 수가 없어서 앞에 장줄을 따라서 베팅을 했는데요. 만약에 여기서도 적중이 안 된다면 복구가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나이스. 다행히 적중이 됐습니다. 여기에서는 투박스가 흐름이 끊길지 줄을 탈지 알 수가 없는데 줄을 타고 내려가는 게 좀 더 좋아 보여서 여기서도 50장만 베팅을 했습니다. 한 번만 더 줄을 타면 앞에 흐름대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플레이어로 베팅했습니다. 3대 5에서 마지막 카드는 오케이, 플레이어로 적중이 됐습니다. 이러면 아까도 말했듯이 플레이어로 줄을 타고 내려가는 게 맞겠죠?
여기선 베팅금을 크게 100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굳이 뱅커로 꺾어서 들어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기가 강승부 구간인 것 같아서 좀 크게 베팅을 했습니다. 빠르게 수익을 내서 빠지려면 승부를 보긴 해야 됩니다. 나이스. 역시 승부는 한방이죠. 지금도 플레이어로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서도 욕심을 한 번 더 내보겠습니다. 100장으로 마지막 승부를 보겠습니다. 일단 플레이어가 최소 5장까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서 나쁘지 않는 선택이긴 합니다. 초반 흐름이 좋지 않아서 여기선 적중이 되면 좋겠는데. 자, 마지막 카드가 나이스. 와, 다행히 이번에도 적중이 됐네요. 이러면 오늘 목표 2배가 달성이 됐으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베팅금을 높게 하면 할수록 적중만 되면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부담이 되는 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강약 조절을 하시는 게 가장 편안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시드를 200장으로 시작을 해서 2배 좀 넘게 230장 정도 이득을 봤는데요. 영상 보시면서 문의하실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창 주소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